시엘아, 아빠. 예. <laughs> 시엘아, 너 누구 딸이야? 어? 왜 이렇게 이뻐? <laughs> 아빠랑 악수. 악수. <laughs> 왜 이렇게 이뻐 오늘? 어? 와, 완전 공주님이네. 응? 시엘아. 와, 너무 귀여워, 너무 귀여워. 시엘아, 시엘아, 아빠 봐봐. 응. 어이구. 이거 귀여워, 이거 귀여워. 이거 귀여워. <laughs> 이거 이뻐. 시엘, 시엘. <laughs> 싫어. 유시엘, 뭐가 그렇게 신기해? 응? 신기한 거 투성이지? 신기한 거 앞으로도 대딱 많을 건데. 어이구, 뭐가 불편해? 응? 시엘이 다음에 또 봐. 안녕. 안녕. 손 흔들어줘. 빠이빠이. <laughs> 빠이빠이.